오늘의 이야기는 군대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지금 현 시간으로 군대에 비상을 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군대가 제대로 작동할까요? 우왕좌왕 하겠죠. 뭐 휴가 간 애들은 뭐 복귀해야 되고, 뭐 군대에 있는 애들은 집결지로 가가지고 다 모여가지고 뭐 탄약 분배하고 뭐 수류탄 지급받고 뭐 전투식량도 받고 뭐 다 해야 되겠죠. 실제로 이게 가능할까요? 우리나라 군대가. 우리나라 군대는 뭐다? 보이스카우트 군대이다 말씀을 드립니다. 밤에 야간 행군하면 후레쉬 다 켜고 짤랑짤랑 왔다 갔다 해서고 미군 주임원사들이 그걸 보더만은 너희들은 보이스카웃이냐? 어? 밤에 행군하는데 전등 다 켜고 행군하는 군대가 어딨냐 이놈들아. 어? 전쟁 나면 다 죽어. 어? 응? 북한 조종기 그 비행기 날라와서 기총사격하면 너희들 다 죽어 없어. 어? 북한군 매복돼 있더라도 너희들 다 죽어. 이런 전사 판정을 결과를 내렸습니다. 미군 주임원사들이 한국 군대 야간 훈련을 하는 거 보고 기똥차다. <laughs> 뭐 이 개 같은 군대가 다 있냐. 보이스카웃이다 너희들은. 이런 흑역사가 있습니다. 지금 당장 비상 걸어 보이소 군대. 제대로 돌아가는 군대가 있을라나. 참 완전히 개판 5분 전 군대가 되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. 전부 다 형식적인 비상훈련, 계획된 훈련, 매달 매달 몇 시에 비상 걸릴 테니까 그때부터 훈련 들어가니까 그때 비상 준비해. 전부 다 사전 예보 다 해주죠. 그래 놓고는 뭐 부대 비상훈련, 훈련 개시 이러면서 뭐 집결지 뭐 해가지고 뭐 탄약 분배하고 뭐 쇼하고 앉았는데 그건 다 쇼고, 진짜 한가할 때 아무 이상 없을 때 한번 생뚱맞게 한번 비상 걸어 보이소. 뭐 다 우왕좌왕 개판 될 겁니다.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 훈련은 실전처럼 항상 경계 근무하면서 긴장감 있게, 그리고 쉴 때는 팍팍 쉬고 이런 군대가 되어야 되겠습니다. 니기적 니기적 거리면서 맨날 별거 아닌 거에 대해서도 비상 걸어놓고 막 영내 대기 걸어가지고 군인들 다 막 피곤하게 만들지 말고 화끈하게 쉴 땐 쉬고 화끈하게 또 전쟁할 땐 전쟁하고 경계근무 서고 이런 것이 돼야 되겠습니다. 니기적 니기적 거리고 맨날 뭐 이상하면 비상 걸어가지고 사람들 막 군인들 피곤하게 만들어 놓고 터지면 막 비상 집결해가지고 바로 북진하는 거죠. 그런 군대가 되었으면 합니다. 이상입니다. 형식적인 군대가 되어가고 있다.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